자, 아스트로 멤버분들을 한 분씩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아스트로의 멤버 차은우 군을 모시겠습니다. 네, 이제는 멀티 엔터테이너라고 불러야 할 것 같습니다. 지난 한 해 드라마 내 아이디는 강남미인으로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연기돌로도 자리매김했죠. 예능 광고까지 다방면에서 대활약 중인 차은우 씨가 이번에는 부드러우면서도 성숙한 남자의 모습으로 업그레이드된 매력을 선보인다고 하는데요. 네, 얼굴 천재 역시 우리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멋진 모습으로 이번 컴백을 앞두고 있습니다. 차은우 씨 계속해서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이번 앨범을 통해서도 멋진 모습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차은우 씨 반보만 살짝 앞으로 나와주실까요? 네, 좋습니다. 네, 우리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한번 포즈 부탁드릴게요. 토닥토닥, 아까 토, 포근포근, 포근포근 춤. 예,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도 한번 봐주실까요? 네, 포근포근 춤. 네, 고맙습니다. 차은우 씨 잠시만 어, 무대 아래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라고요. 다음은 아스트로의 문빈 씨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문빈 씨 하면은 무대 장인이죠. 아스트로에서 보컬과 댄스 그리고 섹시를 담당하고 있는 문빈 씨는 최신 유행 프로그램을 통해서 아낌없는 끼를 발산하기도 했습니다. 또 유니크한 보컬로 앨범을 더욱더 풍성하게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이번 앨범을 통해 업그레이드된 무대 장인 문빈 씨의 무한 매력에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전화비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밤새 전화하고 싶네요. 네. 또 멋진 포즈 한 번만 더 보여주실까요? 뭐 하트도 좋고요. 좋습니다. 준비하신 포즈. 네, 문빈 씨 더욱더 매력적이고 성숙한 모습으로 우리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문빈 씨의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네, 문빈 씨 잠시만 대기 부탁드리고요. 다음은 아스트로의 엠제이 씨를 모셔보겠습니다. 네, 엠제이 씨는 팀의 맏형이자 메인 보컬로 아스트로의 해피바이러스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함께 있으면은 즐거움이 솟아나는 긍정 에너지의 엠제이 씨는 귀여운 외모와 달리 안정감 있고도 호소력 짙은 보컬의 소유자이기도 한데요. 어, 이번에는 리더 진진 씨와 자작곡을 선보이기도 했죠. 막내 같은 맏형이라는 엠제이 씨의 반전 매력은 무한 입덕을 부르고 있습니다. 엠제이 씨 또 마지막 준비하신 포즈 보여주실까요? <laughs> 큰 하트, 큰 하트 오랜만에 보네요. 엠제이 씨. 예. 아유, 고맙습니다. 엠제이 씨의 많은 활약 기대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진진 씨를 모셔보겠습니다.
아스트로의 리더죠. 랩과 댄스를 담당하고 있는 진진 씨는 귀여운 눈웃음이 매력 포인트인 멤버입니다. 강아 진진이라는 별명을 가질 만큼 어, 사랑스러운 매력으로 많은 팬들을 어, 확보하고 있는데요. 또 아스트로의 래퍼이기도 하지만 요즘에는 작사, 작곡으로도 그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리더 진진 씨의 새로운 모습, 블랙홀 같은 매력을 가진 진진 씨의 모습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네, 리더 진진 씨 앞으로 또 팀에서 멋진 활약 부탁드리고요. 다음으로는 아스트로의 라키 씨를 모셔보겠습니다. 네, 아스트로에서 랩과 댄스를 담당하고 있는 멤버입니다. 우수에 찬 강렬한 눈빛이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죠. 라키 씨는 지난해 댄스 워에 출연해서 파워풀한 춤 실력으로 강렬한 카리스마를 선보이며 놀라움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이번 앨범에서도 라키 씨만의 스웩와 춤으로 무대의 카리스마 시선을 사로잡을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자, 라키 씨 카리스마 있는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또 이 라키 씨가 다른 아이돌들도 인정하는 춤선의 대가거든요. 한번 멋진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카리스마 있는. 어, 좋습니다. 네, 라키 씨. 역시 그 춤선이 있어서 그런지 이 포토에서도 느낌이 나오네요. 왼쪽에 계신 기자님도 한 번만 봐주실게요. 네, 네, 라키 씨. 이번 앨범에서도 멋진 활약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아스트로의 윤산하 씨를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윤산하 씨는 팀 내에서 보컬을 맡고 있는데요. 아스트로의 막내 윤산하 씨가 올해 스무 살이 되었다고 합니다. 데뷔 후 키뿐만 아니라 실력도 감성도 폭풍 성장을 거듭하면서 놀라움을 자아내고 있는 멤버죠. 아, 우리 많은 팬들이 산하 씨가 이제 스무 살이 돼서 귀여움을 보지 못하면 어떡하나 걱정하고 있는데요. 귀여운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laughs> 네, 여전히 뭐 산하 씨 하면은 그 귀여움을 빼놓을 수가 없죠. 산하 씨, 아까 음료수 씨에프 찍고 싶다고 하셨잖아요. 우리 음료수 씨에프 광고주님께 어필할 수 있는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 왼쪽에 계신 기자님부터 이렇게 청량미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 <laughs> 청량미, 아, 뭐 하트 같은 거 해주셔도 좋고요. 네, 아, 산하 씨 하면은 이 귀여움과 청량미 정말 둘째가라면 서러운데 스무 살이 됐어도 그 팬들이 기대하는 모습 계속 보여주시길 기대합니다. 성장을 더욱 기대하겠고요. 자, 이제 아스트로 멤버들의 단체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멤버들 모두 무대 위로 나와주세요.
네, 단체 포즈 하겠습니다. 함께 모여있으니까 성숙해진 매력이 더욱 멋있는 것 같습니다. 어, 준비한 단체 포즈. 시선을 왼쪽부터 함께 맞추겠습니다. 왼쪽에 계신 기자님 바라봐 주세요. 자, 다음은 가운데 계신 기자님. 네, 타이틀곡 All Night 전화해. 아, 그 타이틀곡을 나타내는 포즈인 것 같은데요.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들도 향해 주실까요? 네, 고맙습니다. 자, 또 준비한 단체 포즈 혹시 있으실까요? 어떤 포즈? 하트? 하트 하실까요? 자, 하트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바라봐 주실게요. 아스트로가 보내는 하트입니다. 아스트로의 하트. 어, 우리 사나 씨는 하트가 좀 특이하네요. <laughs> 아, 전화하는 손 모양으로 하트를 만들었군요. 음, 가운데 계신 기자님들 향해서도 하트 보내주실까요? 네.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 향해 주실게요. 네, 전화의 하트. 어, 재밌네요. 우리 엠제이 씨 하트도 좀 특이하네요. 꽃, 아, 아까 피어나, 피어나를 상징하는 또 꽃, 꽃 하트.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포즈 하나 더 있을까요? 우리 기자님께 마지막 포즈 보여주시죠. 멋있는 포즈 하나 보여주세요. 다 같이 그거 할까요? 포근포근 포즈? 어, 좋습니다. 또 메인 안무인 포근포근 포즈 마지막으로 취하겠습니다. 왼쪽에 계신 기자님 향해 주세요. 네, 다음은 정면에 계신 기자님께 포근포근 포즈 하겠습니다. 또 이번 앨범의 킬링 파트죠. 네, 다음에 오른쪽에 계신 기자님 향해서 포근포근 포즈. <laughs> 이번 아스트로 앨범의 대박을 기원하겠습니다. 어, 이번 안무도 많은 사랑을 받았으면 좋겠네요. 네, 고맙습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포토타임까지 모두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오늘 찾아주신 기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우리 리더 진진 씨께서 기자님들께 마지막 소감을 좀 전해주실까요?
네, 아, 네 이렇게 먼 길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번 첫 정규 앨범인 만큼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 꼭 많이 사랑해주시고 기자님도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워너비어스 아스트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스트로 여러분 긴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제 무대 아래로